강윤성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귀여움을 담당하고 있는 강사 곽범입니다. 뿌잉뿌잉.
뿌잉뿌잉 같은 소리 하고. 아니 근데 감독님 온 건 처음이잖아. 약간 이 스케일이 너무 크니까 막 부담되는 거 뭔지 알지?
부담해야 돼. 누나도 연기 준비했어?
당연한 거 아니야? 배우로서 연기 폭을 딱 넓힐 때가 된 거잖아. 근데 그때가 지금이야. 너 준비 안 했어?
나는 준비 안 하지. 내 삶이 빌런 그 자체인데. 응? 이 여자가 뭐 이랬다 저랬다 하고. 아직 아니야.
어, 죄송해요. 어머 죄송해요.
아직 아니야?
어머 죄송해요. 어머 죄송해요.
아니 그냥 차고 싶은 사람이잖아.
아니야. 아, 어머 죄송해요.
아니, 당황했네.
어머 죄송해요.
아니.
어, 쫄, 쫄았어.
곽범이 형 얘기 들었어? 어우 야! 라고.
네, 앞에까지 좋았고.
아, 저 마라롱샤 남은 거 먹어도 되나? 와, 진짜 맛있겠다.
진짜 건대에서 이거 일하시는 아주머니 오신 거예요.
그런데 없었으면은 안 시켰잖아요. 우리가 그거는 서비스로 나가. 자주 오시니까. 사장님 손님들 자주 데려오셔. 감독님들도 오셔. 범죄도시도 오셨어, 감독님도. Where is going? 지금 어디 가는 거야? 나 이거 셀 수 있어. 슈팅 스타트!
이수지 씨 연기가 어우, 너무 좋은데.
어, 정말요.
감독님 그냥 포기하셨는데. 감독님 포기하셨어요, 촬영을.
큰일 났네. 아. 어, 몰라.
선생님이 유학 유학파시거든.
아, 진짜요?
그러니까 영어를 다 알아들으니까 웃긴 거야.
Where, where is going 그년한테 가는 거야 라고 했잖아.
영어
Where is going 그년한테 가는 거야? 쏠 수 있어 슈팅 스타트!
아, 그냥 나 영어 몰라. 그리 가슴 칠링 있어.
칠링이요?
아니, 감독
술을 샴페인 칠링 할 때 칠링이에요.
아니 감독님 가셨잖아요, 누나. 감독님 촬영을 포기하셨어요.
아, 이것도 오래 걸리겠네.
감독님 우신 거 봤어요, 누나?
아, 미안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아니, 저는 아예, 아예.
아예 몰랐어요.
전혀 이런 일이.
저는 진짜 몰랐어요. 음, 아예 진짜 몰랐어요. 왜냐면 저도 너무 실망한.
야, 이제 수지는 강 감독님 웃음 버튼 됐다. 어?
두 분도 알고 계셨어요?
아, 저는 진짜 몰랐어요. 왜냐면은
아니, 근데 감독님 눈을 껌뻑껌뻑하고.
죄송합니다. 그 제가
네.
제가 눈을 감을게요.
네.
저쪽 두 분도 알고 계셨어요?
아, 저 진짜 몰랐어요.
진짜 몰랐어요. 진짜 몰랐습니다.
아, 그럼 오늘 끝나고 그럼 바로 양양 가는 거야?
응. 유산소하고 양양은 아니고 여수.
아, 진짜 리스펙.
먹고 살라고 하고. 잘 먹고 잘 살라고. 원래 여름 이렇게 보내야 겨울에 따뜻해. 보일러도 떼고.
수지쌤이 좀 어, 연기 좀 어, 상대역 좀 해주세요.
네. 경민아, 조용히 하자.
쟤 몰래 또 뭐 먹었나 보다.
죄송합니다. 기침 소리 때문에 한 번만 다시 할게요. 처음부터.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누가 한 거야?
죄송합니다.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경준이는 빌런 캐릭터를 소화하기에는 아직 그냥 너는 음식 소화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음식이야?
이천십칠 년 첫
디제잉
육백팔십팔만 명의 관객을 동원.
동원.
참치.
동원 참치?
흥행성뿐만 아니라 아, 또 참치.
그리고 저 이마에 기름도 발라. 개기름이 껴야 그 탐욕스러움을 보여줄 수 있단 말이야. 어? 그런 걸 놓치지 말라고, 알았지?
네.
그리고 주름. 주름도 딱 저기 포인트 살려가지고 주름도 체크하고, 알았어?
주름 알겠습니다.
어. 기분이 안 됐어, 저. 저 가발 정리해줘라. 일로 넘어가야 돼. 인물이 좋아서 웃기지가 않다, 백호야.
네. 아, 좀 웃겼어야 되는데 이거.
네, 백호씨 표정 좋습니다.
진짜 개무시하듯이 쳐. 평소에 생각인 거 같아.
아닙니다.
아니, 그날 저도 스케줄 비는데 제가 모시러 가겠습니다.
날짜를 안 정했는데 어떻게 오신다는
네, 지켰어요.
아, 그냥 대본이 너무 웃기다.
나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쓴 것 같아. <laughs> 작가가 누구야? 누가 쓴 거야?
좀 관찰당한 느낌이죠.
어.
아, 미치겠네.